자, 첫 번째 씬의 제목은 이곳이 너의 집이란다 입니다. 음, 이곳이 너의 집이란다. 이제 얼마큼 들리는지 스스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첫 번째 씬부터 틀어드릴게요. 하나씩. 이 새로운 엄마 아빠의 대화고요.
哎，一直都是你抱着，你让我抱抱。
잘 안 들리죠? 다시 한 번만.
哎，一直都是你抱着，你让我抱抱。
한 번만 더.
哎，一直都是你抱着，你让我抱抱。
어떤 장면이냐면 아기를 이제 데리고 자기들 북경으로 이제 올라온 거예요. 북경으로 올라와가지고 아기를 서로 막 너무 아기가 예쁘니까 아기 서로 안겠다고 얘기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불러드릴게요. 一直都是你抱着，一直都是你抱着，一直 계속 아빠가 아기를 다 아기를 안고 있으니까 一直都是你抱着，让我抱抱. 어, 프리님 잘 들었다. 一直都是你抱着，你让我抱抱. 오, 스카이님 정답. 一直都是你抱着. 에이, 맞아요. 에이, 一直都是你抱着，你让我抱抱，你让我抱抱. 또야님 오셨네요. 에이, 또야님 거 좋습니다. 이렇게 오셔가지고 막 자연스럽게 녹아, 녹아드는 거 너무 좋아요. 에이, 엄마가 얘기해요. 에이, 一直都是你抱着. 그리고 뒤에 거는 你让我抱抱，你让我抱抱. 어, 요새 하이매팅님은 지금 거의 뭐 제로에 가깝죠? <laughs> 정답에 거의 제로에 가깝죠. 一直都是你抱着，让我抱抱 써보세요. 你让我抱抱。你让 중국어 사역동사가 나와요. 你让我抱抱. 이거 아니에요. 包는 저기 만두 빚을 때 쓰는 거고요. 抱抱 내가 안게 해줘. 안다 할 때. 꼬마추아님이 쓴 이 抱가 맞고요. 세치정님이 쓰신 게 맞습니다. 세치정님 잘하신다 진짜. 자, 你让我抱抱. 이게 무슨 뜻이게요? 에이, 그러니까 자꾸 아빠 혼자만 애를 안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엄마도 애를 좀 안아보고 싶은 거지. 그래가지고 에이, 你一直一直都是你抱着，你让我抱抱 라고 얘기했어요. 요거를 보고 들으시면 희한하게 기똥차게 들린다. 한번 들어보세요.
哎，一直都是你抱着，你让我抱抱。
你让我抱抱，你让我抱抱. 자, 이게 그 무슨 뜻일까요? 번역도 여러분이 해보세요. 계속해서 왜 자꾸 여보만 애를 안고 있어. 너가 계속 안았, 너가 하면 안 되겠다. 음, 애기 아빠가 계속 안고 있었으니까 계속 네가 안고 있었잖아. 나 좀 안자. 맞아요. 나 좀 안아보자. 나 좀 안자 말고 나 좀 안아보자. 이 뜻이 되겠습니다. 음, 你让我抱抱 라고 했고요. 자, 계속 계속 신랑이 안고 있으니까 이제 내가 안을게 라고 얘기해요. 一直都是你抱着，你让我抱抱고요. 抱抱가 안다예요. 그래서 抱我 그럼 안아줘 라는 표, 표현이 돼요. 抱我,你抱我, 네가 나를 안아줘. 我抱你, 내가 너를 안아줄게. 이 표현이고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랑이에요. 랑. 앞에 있는 시기가 뒤에 있는 약자한테 시키는 거. 그러면 老师让我吃饭. 선생님이 나로 하여금 밥을 먹으라고 했다. 妈妈让我学习. 엄마가 나를 공부하라고 했다. 이게 중국어의 사역동사인데요. 중국어의 몇 안 되는 문법 중에 하나예요. 让我爱他. 션디아오님이 쓴 건 나로 하여금 그를 사랑하게 해줘. 남자 사랑하게 해달라고 지금 쓰시는 거예요, 션디아오님? 우리 션디아오님 남자 좋아하시는구나. 나로 하여금 안게 해봐 이건데요. 이걸 좀 의역해보면 나 좀 앉자, 나 좀 앉게 해줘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찌닝용님 写得好 좋습니다. 让我爱他 급하게 수정하셨지만 진심을 들켜버리셨네요. 让我吃饭 나 밥 좀 먹게 해줘. 나 말 좀 하게 해줘. 让我说一下 나 말 좀 하게 해줘. 이때 让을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나 좀 앉게 해줘. 한솔캉님 좋아요. 이렇게 하면 금방 노, 금방 늘어요. 你们懂什么？我什么都不懂。 자, 哎，一直都是你抱着，你让我抱吧 라고 얘기했고요. 그 뒤에 거 한번 들어볼게요. 점점 갈수록 쉬워요. 그 다음 거는 왕초보 방송 들으시는 분들이 들을 수 있는 부분이에요. 들어보세요.
没事，我不累。
没事，我不累。没事，我不累。 자, 들을 수 있다. 들었다. 들었다.
哎，一直都是你抱着，你让我抱吧。没事，我不累。
没事，我不累。 두 개 다 아는 거다. 没事，我不累。没事，我不累。 뭐라 그랬어? 아빠가 뭐라 그랬어요? 爸爸说什么？没事，我不累. 승우님 들었지? 스스로 들은 거지? 자부심을 가지세요. 막내 오빠 들었어요. 진짜 잘한다. 상차님 들으셨고요. 很好, 괜찮아. 안 피곤해. 그러니까 아빠는 너무 좋은 거야. 딸 바보거든. 딸이 생겨가지고 딸 안고 있으니까 지금 너무 좋은 거야. 没事，不累 라고 했어요. 아빠, 아빠 说没事，我不累. 괜찮아, 괜찮아. 안 피곤해. 그러니까 엄마가 진짜 우리 엄마가 아빠한테 한 대사처럼 그런 말을 해요. 아빠가 没事，我不累 라고 하니까 이제 엄마가 진짜 우리들 엄마 같은 말 들어보세요.
我不是怕你累，
我不是怕你累，是我想抱。
是我想抱。
자, 여기 다시 들어드릴게요.
哎，一直都是你抱着，你让我抱吧。没事，我不累。我不是怕你累，
我不是怕你累，我不是怕你累，我不是怕你累，是我想抱。 맞아요. 진짜 우리 엄마가 아빠한테 한 것처럼 我不是怕你累. 내가 뭐怕你累, 나는 我不是 아니야. 你累, 너가 힘들어 힘든 게怕 걱정돼서 그런 게 아니고 是想是我想抱, 내가 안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그렇죠. 我不是怕你累。妈妈说，妈妈说。
我不是怕你累，是我想抱。我不, 와, 빈결님 진짜 잘 듣는다. 해석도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실래요? 아까 영화랑 비교해보세요. 으이그 인간아, 내가. <laughs> 푸링님 맞지? 푸링님이 남편한테 하는 말하고 똑같죠? <laughs> 我不是怕你累啊. 내가 뭐 다 걱정돼서 그런 줄 알아? 是我想抱啊. 내가, 내가 안고 싶어서 그런 거지. 어, 한철강님 고맙습니다. 자, 삐 꺼지고. 어, 여기서 이러고 싶어요. 그리고 공부하는데, 자, 是我想抱.要说汉语 좋습니다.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요? 으이그 인간아, <laughs> 내가, 내가 뭐 자기 피곤할까봐 그러는 게 아니고 내가 안아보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그렇습니다. 인간아, 내가 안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좋습니다. 我不是怕你累，是我想抱. 이 표현 제일 좋아요. 不是이고 이거야. 我不是中国人，是韩国人. 이 표현이에요. 사실은 이렇게 복잡하게 말고 우리가 배운 쉬운 걸로 바꿔보면요. 我不是韩国人，是 아, 어, 아니 나 한국인인데 我不是中国人，是韩国人 이렇게 쓸 때 我不是中国人，是韩国人. 여러분들은 我不是왕초보, 是그냥 초보 이렇게 쓸 때 뭐 아니고 뭐야 라는 표현이고요. 되게 앞으로 활용도가 높은, 빈도가 높은 문장이니까 구조를 잘 익혀놓으세요. 我不是中国人，是韩国人. 좋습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뒤에 이어서 틀어드릴까요? 아, 반대로 했어? 반대로 했으면 sorry. 我是韩国人. 저 한국 사람이에요. 我不是中国人，我是韩国人。我爸爸妈妈都是韩国人。我是韩国人。 한국 사람이야. <laughs> Sorry. 자, 그러면 뒤에 이어서 괜찮아요? 오늘 거 되게 쉬운데 뒤에 거 더 쉬운데 쭉쭉 틀어드릴게요. 우선 여기 먼저 보고. 자, 一直都是你抱着，你让我抱抱。我不累，没事儿，我不累。 그게 아니라 我不是怕你累，是我想抱 라고 얘기했어요. 어, 我是韩国人，我不是中国人。对呀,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이어서 한번 들어볼게요. 이번에는 어, 아빠의 대사예요.
是我想抱。
丫丫，找妈妈啊。
야야, 야야는 누구의 이름일까요? 야야, 보통 중국에 있는 조그만 여자애들 애칭으로 많이 쓰는 표현인데요. 야야, 야야, 아이고 야야, 이거 할머니가 나 부르는 거 아니고 야야라고 약간 계집아이, 어린 계집아이, 어린 여자아이를 일컫는 말이 있어요. 지금 또오야님이 쓴 게 맞아요. 근데 이거를 사전에 검색하면 그냥 계집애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뭐 되게 막 이 아이를 비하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작고 예쁜 여자아이한테 야야, 애기야 이렇게 부르는 애칭이에요. 애, 호칭. 근데 이 여자아이가 자기가 말을 안 한, 이때까지 말을 한마디도 안 했거든요. 말을 한마디도 안 하니까 얘 이름을 모르잖아요. 얘 이름을 알 수가 없으니까 어 그냥 이제 어떻게 뭐 호칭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야야라는 그냥 여자아이들한테 많이 쓰는 이 이름을 붙여줘가지고 야야, 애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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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找妈妈啊，找妈妈. 자, 엄마한테 找妈妈，找妈妈啊. 여기는 找의 여러 가지 용법이 나와요. 找妈妈啊.他说什么?找妈妈啊.
야야만 겁나 쓰지 말고 이제 그 다음 거를 써보세요. 자, 여러분 이제 진도 뺄게요. <laughs> 처음에 영어인 줄 알고 와이와이라고 <laughs> 읽었어요. 저도요. 나도 그랬는데 와이와이야 와이와이 아니 이렇게 읽었는데 와이와이 그 성조 있게 막 와이와이 음 와이와이 找妈妈 아. 태양기사님 쓴 게 맞아요? 找妈妈 아 找妈妈 아. 사실 어떻게 번역해야 될까요? 이게 정말 looking for일까요? 이 找가 정말로 막 looking for 찾다는 의미로 쓰일까요? 找妈妈 아, 씨, 엄마가 쟤도 왔다 갔다 해. 找는 여기서는 뭐 어떤 물건을 찾는 게 아니라 엄마한테 가봐. 엄마한테 가자. 착하지. 找妈妈 어. 자, 엄마한테 가보자. 라고 얘기했어요. 야야 여기 나오는 거 와이와이 아니고 야야라는 어린 여자아이의 애칭이에요. 找妈妈 이렇게 얘기했고 그리고 이제는 엄마가 애를 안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엄마가 막 신나. 애기를 안고. 그리고 둘이 막 신나게 이제 아빠가 또 얘기해.
来，我来吧。
来,我来吧.来,我来吧. 엄마가 잠깐 알았는데 아빠는 또 다시 애기를 데려오고 싶으니까 来,我来吧. 자, 요 부분 다시 들, 들려드릴게요.
找妈妈啊！来，我来吧。
来,我来吧.来,我来吧. 이제 아빠는 또 애기 딸바보 하고 싶은 거지. 그러니까 또 아빠 没有 눈치 来. 자, 여기서 来는 자 이렇게 번역하시면 돼요. 来,我来吧. 제가 저번에 롤텐츠 할 때 来의 세 가지 용법 알려드렸는데요. 일 번 来는 오다. 이쪽으로 오다. 이 번 来 음식 시킬 때 요거랑 요거랑 주세요. 그리고 삼 번 来는 약간 나대는 来라고 알려드렸어요. 나대는 来. 능동적으로 내가 해보겠다. 我来我来我来 이렇게 하는 거. 네, 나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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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我来我来 이렇게 할 때 능동적으로. 이게 뭐냐면 나대는 来라고 해가지고 내가 하겠다는 거예요. 来我来吧我来吧. 그렇죠. 오는 来 주세요 来 나대는 来가 있어요. <laughs> 나 야매니까 알아서 잘 여러분들이 잘, 잘 골라서 학습하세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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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예요. 그럼 아빠가 그럼 뭐라고 얘기한 거예요? 来我来吧. 그럼 제가 오겠다는 게 아니라 어, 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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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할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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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我来我来吧. 내가 안 할게 내가 할게 라는 능동적인 표현이에요. 중국인들이 진짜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되게 막 하고 싶어가지고 줘 줘 줘 내가 안 할게 내가 안 할게. 그리고 이어서
啊，
我不累。
<laughs> 엄마도 뭐라 그랬어요? 들리죠? 내가 아는 단어는 들리죠? 妈妈说什么?来我来吧. 그러니까 엄마가 뭐라 그랬어요? 금방 들었을 텐데 妈妈说什么? 어, 不累. 나 안 피. 엄마도 뭐래? 엄마도 애를 업고 있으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녀가 없는 상태로 되게 오랜 시간을 보낸 부부였나 봐. 엄마가 얘기해요. My turn. <laughs> My turn. <laughs> 그렇죠. 엄마가 该我了. 내, 나도 안 피곤해. 라고 얘기했어요. 응. 我不累我不累. 오늘 거 쉬워서 좋죠? 막내 오빠 잘하고 있어요. 뒤에 거 더 쉬워요.
丫丫，你看，
야야, 你看. 자, 엄마가 我不累라고 했고요. 걷고 걸어서 이제 정말 딱 자기들의 집 앞에 딱 왔어요. 해방군 이 부부가. 야야, 你看. 자, 야야, 你看.说什么?对, 야야, 你看. 그럼 이게 무슨 뜻이에요? 야야, 你看. 오늘도 되게 쉬워요. 쉽고 감동적이에요. 야야, 你看.你看. 그러면 見て. 응. 야야, 見て. 야야, 좀 봐봐. 야야, 좀 봐봐. 요 장면이에요. 이렇게 둘이 엄, 아빠가 한번, 엄마가 한번 신나게 막 걸어서 집까지 막 힘차게 와요. 그리고 야야, 你看. 그리고 여길 봐. 이제 아빠 대사가 조금 길어집니다. 여기도 다 들릴 거예요.
这个楼就是咱们家。
这个楼就是咱们家。这个楼就是咱们家。 우리는 분명히 책에서 这个楼라고 배웠는데요. 여기도 这个楼라고 발음해요. 这个는 누구에게나 어려운 발음이기 때문에요. 这个라고 발음하는 중국인들이 훨씬 많아요. 这个楼不是路，楼 L O U 楼这个楼就是咱们家. 꽃돼지 매력님 오늘도 매력 터지고 있습니다. 这个楼这个楼 말고요. 这个楼就是咱们家. 자, 한자를 다 몰라도 내가 아는 한자만으로 대충 번역을 할 수 있어요. 어떻게? 这个楼의 楼는요, 건물이에요. 어떤 건물. 고층 건물이나 이런 건물들 얘기해요. 예를 들어서 잠깐만요. 제가 여러분들 나중에 방송 끝나고 나서 복습하실 수 있게 준비해 놓은 게 있는데 요거 보고 복습하시면 되거든요. 방송 끝나고 나면 이 문서는 남겨드려요. 여기 보시면 밑에 어휘 부분에요. 这个楼 이 층 이상의 다층 건물 얘기하고요. 这个楼 요 부분이에요. 这个楼就是咱们家. 힘들게 만드는 거니까 음, 이걸로 복습하셨으면 좋겠어요. 这个楼就是咱们家. 이게 무슨 뜻? 이, 요 집이 就是 just 咱们家 우리 집이란다고요. 我们家보다 咱们家를 씀으로써 아이에게 더 친근함을 표현하는 거예요. 我们하고 咱们의 차이는 뭐냐면요. 我们은 똑같이 우리라는 뜻이지만 듣는 청자를 반드시 포함하지는 않아요. 근데 咱们은요, 듣는 너도 여기에 같이 포함돼요. 明白吗? 예를 들어서 엄마가 앞에 앉아있고 엄마, 我们结婚, 우리 결혼해. 그리고 엄마도 같이 결혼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이 둘은 결혼하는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엄마가 앞에 있고 마, 咱们走吧. 엄마, 우리 가자. 그러면 앞에 있는 엄마도 같이 가야 돼요. 그래서 我们이라고 쓰지 않고 咱们이라고 썼다는 것은 이미 이 엄마 아빠는 이 야야까지 가족의 구성원으로 받아들여가지고 我们을 쓰지 않고 咱们을 쓴 거예요. 더 우리의 울타리를 다 돈독하게. 明白吗?明不明白?明不明白? 이해됐어요? 이해됐으면 넘어갈게요. 자, 这个楼就是咱们家. 이어서 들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딱 들어가. 이제 집으로 들어갔어요.
丫丫，我们到家喽。
자, 这个楼就是咱们家。야야, 我们到家喽 라고 했고요. 그거 한번 적어보세요. 야야, 我们到家喽. 아빠가 막 애교가 늘었어. 딸이 오니까. 야야, 我们到家喽. 근데 이건 진짜 모르겠어. 이 딸한테 이게 과연 행복한 일일까? 야야, 我们到家喽.家喽 안 했고요. 家喽 라고 했어요. 家喽. 무슨 러? 그렇죠. 家喽. 어기가 조금 달라요. 왔지롱. 到家喽. 야야, 我们到家喽.到는 도착하다라는, 도착하다라는 도, 동사고요. 야야, 我们到家喽. 우리 집에 왔지롱. 이 표현이에요. 지금 초급반 분들은요, 家라는 단어 하나만 건져가셔도 괜찮아요. 我们到家喽. 우리 집에 왔어. 와, 이제 집에 다 왔다. 애기야, 우리 이제 집에 다 왔다. 이 표현이고요. 야야, 这个楼就是咱们家. 야야, 我们到家喽까지 보셨습니다. 그리고 엄마가 이제 얘기합니다. 애기를 내려놓고 이제 엄마가 얘기해요. 팅.
丫丫，这就是爸爸妈妈的家，
这就是爸爸妈妈的家. 집에 막 이렇게 막 이게 해방군들이라 가지고 엄마 아빠 새로운 엄마 아빠가 해방군들이라 가지고 온 집에 모택동 사진이 잔뜩 있어요. 이제 군인 집안이니까. 그래서 야야가 막 되게 어색해가지고 두리번 두리번 하니까 어 야야 这就是爸爸妈妈的家라고 얘기했어요. 음 여기가 爸爸妈妈的家. 여기가 爸爸하고 妈妈的家. 여기가 엄마 아빠 집이야 라고 얘기하고요. 근데 애기가 막 되게 낯설어가지고 이거 막 다 집이 막 이거밖에 없는 거야. 집 낯설어가지고 막 두리번 두리번 하다가 천장을 보고 약간 공포에 좀 질려요. 약간 약간 공포에 질려가지고 눈을 동그랗게 뜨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엄마가 애기를 안심시키려고 이렇게 얘기해요. 되게 중요한 문장이에요. 한번 들어보세요. 애가 천장을 보고 좀 겁에 질려요. 다음 장면에서. 그러니까 엄마가 애기를 딱 안고
不怕，
不怕,不怕,不怕. 다음 것까지 이어서 들어드릴게요.
咱们这儿不会有地震。
不怕,咱们这儿不会有地震。不怕,不怕는 사실은 别怕라는 표현이고요. 일반적으로 不怕, 사실 不怕는 무섭지 않다는 건데요. 무섭지 않아. 결과적으로는 무서워하지 마라는 것을 조금 더 완곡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不怕, 무섭지 않아. 무섭지 않아. 咱们这儿不会有地震。咱们这儿不会有地震. 아우, 또우연님 진짜 잘 들으신다. 不怕，咱们这儿，咱们这儿. 이때도 我们这儿 하지 않고 야야까지 포함해서 咱们这儿이라고 썼어요. 더 친근하면, 그러니까 엄마 아빠는 마음을 완전히 열었어요. 자, 不怕.
한솔강님 추측에 의해서 자신있게 막 틀리지 않습니다. 不怕, 무서워하지 마. 咱们这儿, 우리 여기는 不会, 일어나지 않을 거야. 有地震. 어떤 뜻? 有地震, 지진이 있다. 지진이 있다. 근데 不会, 지진이 있지 않을 것이다. 有地震. 어떻게 써야 될까요? 咱们这儿不会有地震.这什么意思? 여기는 우리 우리가 있는 여기는 절대 지진 같은 건 없을 거야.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 없어. 그렇죠. 不会有地震. 근데 애기가 웃지도 않고 말도 안 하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약간 아빠는 남자니까 조금 이렇게 관대하게 잘 기다려주는데 엄마는 되게 조바심을 막 내요. 애기가 말도 안 하고 이러니까 계속 좀 웃겨보려고 하고 눈을 마주치려고 하고 조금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에요. 어, 여기는 지진 같은 건 일어나지 않아. 그 상황이고요. 여기 자막으로 다시 볼게요. 这就是爸爸妈妈的家。不怕. 이렇게 애기가 막 걱정하니까 不怕.咱咱们这儿 우리가 있는 여기는 不会有地震. 지진은 안 일어난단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애기를 다시 안고 애기의 방으로 애기를 딱 데려다 줘요. 애기 방으로 데려다 주면서 애기한테 얘기합니다. 애기 방으로 가서
丫丫，你看，这就是你的房间了。
야야, 你看，这就是你的房间了. 오는 거 겁나 쉽죠? 일부러 쉬운 것만 가지고 왔어요. 자신감 고치기를 위해서. 자, 야야, 你看，这就是你的房间了. 금방 타이핑도 할 수 있어요. 어, 스티브님 좋습니다. 좋습니다. 写得很好. 마지막으로 엄마 뭐라 그랬어요? 야야, 你看. 어, 승우님 진짜 많이 들었다. 조금만 더 들어보세요. 야야, 你看，这就是你的房间了. 또야님 너무 좋고요. 또야님은 중국인이신가? 야야, 你看. 야야, 你看，这就是你的房间了. 무슨 뜻? 야야, 你看，这就是你的房间了. 그러면 여기에 초급자분들은 하나하나 전부 다 들을 수 없으니까 이 중에 그냥 몇 가지 단어만 가져가시는 거예요. 你看, 봐봐. 这, 여기. 就는 모르겠지만 是는 알잖아요. 이것은 你的, 너의 房间이야. 근데 了가 있으니까 이제 네 방이 되었단다. 你看，这就是你的房间了. 한솔카님처럼 들리는 것만 들으셔도 괜찮아요. 자, 어, 我不是中国人，不好意思，不好意思，因为你你写的太快也太好。 자, 와, 야, 자꾸 와이와이라고 할 것 같아. 야야, 你看，这就是你的房间. 타이파님, 就만 들어가면 더 강조해서 얘기할 수 있어요. 엄마가 여기가 바로 너의 방이야 라고 얘기한 장면이고요. 자, 여기 볼게요. 야야, 你看，这就是你的房间了 라고 얘기하고요. 그리고 이, 이 씬의 마지막, 이 씬의 마지막 문장이에요.
是爸妈专门给你准备的，
是爸妈专门给你准备的。 가급 되게 일반적으로 좀 clear하게 들리지 않아요? 是爸妈专门给你准备的。是爸妈专门给你准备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是爸妈专门给你准备的。 음, 是爸, 와, 션디언니 맞아요. 是爸妈专门给你准备的。是不是？是爸妈专门给你准备的，很好. 이렇게 들으셨으면 맞게 들으신 거예요. 이게 너 방인데, 어, 是 이것은 앞에 주어 생략된 거고요. 이 방은 这房间是专门给你准备的。专门은 여기서 특별히, 일부러, 일부러, 너만을 위해, 오로지 뭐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무슨 뜻? 엄마, 아빠가 특별히 너에게 준비한 것. 해석할 때는 일도 없어요. 그냥 하나씩 하나씩 앞에서부터 쭉 하시면 돼요. 아빠, 엄마가 전문적으로 오로지 특별히 너에게 준비한 것 이거예요. 是爸妈专门给你准备的 라고 얘기했고요. 막내 오빠가 쓴 准备的 굉장히 准备는 사 급 단어예요. 진짜 잘 들으신 거예요. 아빠 엄마가 특별히 너를 위해서 준비한 거야. 그렇습니다. 是爸妈. 그리고 그 다음 거는 어제 왕초보 방송에서 배운 거예요. 들어보세요.
喜欢吗？
들렸어요? 막내 오빠 들었어요? 어제 왕초보 방송 오신 분들 들었어요? 들었어? 음, 방금 거 진짜 딱 어제 배운 건데, 우리 딱 어제 왕초보 방송에서 배웠던 건데. 喜 맞아, 션디 언니 맞고요. 喜欢吗? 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애기가 표정이 봐봐. 엄마는 막 신나가지고 야야, 这就是你的房间了。是爸妈专门给你准备的. 엄마는 막 신났어요. 여기 막 말도 사놓고 애기가 온다고 하니까 진짜 신났지. 그, 근, 근데 애기가 표정을 잘 보세요. 喜欢吗? 근데 애가 웃지도 말하지도 않아요. 喜欢吗? 라고 했는데 애가 탁 그냥 째려보는 거야, 엄마를. 엄마한테 아무 얘기도 안 하고. 그리고 엄마가 이렇게 좀 머리를 쓰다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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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려 그러면 喜欢吗? 어때? 마음에 들어? 라고 물었는데 머리를 좀 이렇게 만지려고 하면 적, 이렇게 피하고 엄마한테 되게 적대적으로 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약간 조바심이 나죠. 엄마 조바심이 나가지고 어떡하지? 그리고 막 눈치를 보고 있으니까 아빠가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이 장면은 여기 음성을 못 넣어가지고 이건 제가 그냥 불러드릴게요. 아빠가 얘기하는 거예요. 孩子刚到，孩子刚到，有些不适应。孩子刚到 번역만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孩子는 어린이, 애기, 刚은 막, 到 도착하다, 有些 어떤 부분은 不适应.
适应은 한자 그대로 적응이고요. 不适应 적응이 되지 않다. 孩子刚到有些不适应. 음, 그쵸. 아이는 막 왔기 때문에 어때요? 아직 적응이 안 되나 봐. 그러니까 조급하지 말라고 아빠가 엄마 이렇게 좀 얘기해줘요. 음, 孩子刚到有些不适应很好. 애기가 이제 막 와가지고 그러니까 약간 아빠는 좀 지, 느긋하게 좀 기다려주고요. 엄마는 항상 나중에 이제 이 엄마는 나이가 들어서 이제 사망하기까지 계속 이 딸이 내 친딸이 아니라는 그런 열등감 같은 게 항상 있었어요. 그래서 그게 되게 안타까웠어요. 이 엄마 아빠는 정말 열과 성을 다해 사랑으로 아이를 키워줘요. 이 아이한테 정말 그 특히 아빠는 정말 막 애절할 만큼 딸한테 되게 끝까지 잘해줘요. 근데 어, 이 애, 애기는 자기 딴에는 마음을 열었지만 그러니까 엄마는 자기가 시, 자기가 실제로 낳은 게 아니라는 저런 게 끝까지 있어요. 그래서 영화를 볼 때 내내 되게 안타까워요. 그리고 막 모르겠어. 이 아이가 이 집으로 온 게 잘 된 건지 어떤지 잘 모르겠어요. 다행이에요, 그나마. 그러니까 다행이긴 한데 잘 된 일은 결코 아닌 것 같아요. 물론 그 잘, 어, 그때 애들을 둘 다 구해가지고 잘 구했으면 좋았을 텐데, 음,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꽃돼지 매력이 너무 쉽죠, 오늘은. 근데 뒤에 것 좀 재밌는 컨텐츠도 있는데 먼저 들어가시게요. 알겠습니다. 웬만하면 앞에 내용들 그러면 지금 있는 요거 보시면서 제가 자막 쭉쭉 돌려드릴 텐데요. 자막 쭉 보시면서 한번 음성 들어볼게요. 자막이 있으면 들리실 거예요. 여기서부터 아이를 데리고 가는 장면부터 쭉 틀어드릴게요. 请稍等. 들어보세요. 슝, 开始.
哎，一直都是你抱着，你让我抱吧。
没事，我不累。
我不是怕你累，是我想抱。
丫丫，找妈妈啊！
요거 보세요.
哎，
이제 엄마가 없고
来，我来吧。啊，
我不累。
丫丫，你看，这个楼就是咱们家。哎呀，丫丫，我们到家喽。
들리지? 다 들리지?
丫丫，这就是爸爸妈妈的家，
무서워하지 마.
不怕，咱们这儿不会有地震。丫丫，你看，这就是你的房间了，
这就是你的房间了。
是爸妈专门给你准备的，喜欢吗？
喜欢。